이 이야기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고 강문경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과연 어떤 노래와 어떤 선물이 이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자. 강문경은 1985년 8월 19일 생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그는 2014년 데뷔 앨범 아버지의 강구로 주목받으며 트로트계의 첫 발을 내디뎠다. 중앙대학교 국악과에서 판소리를 전공한 그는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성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현역가왕 2초에서 최종 7위에 오르며 그의 실력과 매력은 더욱 빛을 발했다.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이번 사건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강문경이 회장의 마음을 사로잡은 노래는 다름 아닌 검정고무신이었다. 이 곡은 그가 트롯신이 떴다, 이 라스트 찬스에서 불러 큰 반향을 일으킨 명곡이다. 검정고무신은 어린 시절의 추억과 순수함을 담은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강문경은 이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성을 극대화하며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2025년 3월 한 대기업 회장이 우연히 이 무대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한다. 그는 강문경의 노래에서 잊고 지냈던 어린 시절의 따뜻한 기억을 떠올렸다고 전했다. 이 회장은 국내 굴지의 건설회사 H건설의 수장인 김태현 회장으로 알려졌다. 김 회장은 평소 트로트 음악을 즐겨 듣는 애호가로 강문경의 팬이기도 했다. 그는 강문경의 검정고무신 무대를 본 후 직접 소속사에 연락을 취해 만남을 요청했다. 이 만남은 2025년 3월 15일 서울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이루어졌다. 김 회장은 강문경에게 당신의 노래가 내 인생의 한 페이지를 다시 열어주었다고 말했다. 강문경은 이에 감동하며 팬 한 분이라도 제 노래로 위로받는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답했다. 김태현 회장은 강문경에게 감사의 의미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그 선물은 바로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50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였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트로트 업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한 곡의 노래가 이렇게 큰 보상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강문경은 처음 이 선물을 제안받았을 때 너무 과분하다며 거절하려 했다고 한다. 하지만 김 회장의 진심 어린 부탁에 결국 선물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다. 강문경은 이 사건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모든 영광을 팬들에게 돌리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제 노래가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기쁨이라고 덧붙였다. 그는 또한 선물로 받은 아파트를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 중이라고 전했다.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다는 그의 말에 팬들은 또 한 번 감동했다. 강문경의 소속사 역시 이 선물이 강문경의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라며 기뻤다고 했다. 그들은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약속했다. 검정고무신은 이번 사건으로 다시금 주목받으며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을 시작했다. 2025년 3월 말 기준 이 곡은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에 랭크되었다. 팬들은 강문경의 노래가 이렇게 큰 힘을 가졌다니 자랑스럽다고 입을 모았다. 트로트 팬덤 내에서도 이 곡은 전설적인 무대로 회자되고 있다. 이 사건은 트로트 음악이 단순한 장르를 넘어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강문경은 이로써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김태현 회장은 이번 사건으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 인사가 되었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내 삶의 위로라고 밝힌 바 있다. 그는 특히 나훈아와 설운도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을 좋아한다고 했다. 강문경의 검정고무신 뒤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른다. 김 회장은 강문경과의 만남 후 트로트 가수들을 더 지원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는 트로트 업계의 또 다른 희소식이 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강문경은 데뷔 이후 꾸준히 자신의 음악 세계를 넓혀왔다. 아버지의 강, 옛날애인, 인생 소풍 등 그의 대표곡들은 모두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현역가왕 2초에서의 활약은 그의 경력에 큰 전환점을 가져왔다. 그는 이 프로그램에서 설운도를 울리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실력을 인정받았다. 강문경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늘 말해왔다. 이번 사건은 그의 꿈이 현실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다.
강문경의 팬카페 뽕신사랑은 이 소식으로 뜨거운 열기를 띄었다. 팬들은 강문경이 이런 대단한 일을 해냈다니 믿기지 않는다며 기뻤다고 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강문경의 노래가 50억을 움직였다. 이는 글이 화제가 되었다. 팬들은 그의 겸손한 태도에 더욱 감동하며 지지를 보냈다. 일부 팬들은 검정고무신들 다시 들으며 이 노래에 이런 힘이 있었다니 새삼 놀랍다고 말했다. 강문경의 팬덤은 이번 사건으로 더욱 단단해졌다. 트로트는 대한민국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장르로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지녔다. 강문경은 이 전통을 이어가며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스며드는 이야기다. 이번 사건은 트로트가 가진 감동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강문경은 앞으로도 좋은 노래, 정직한 노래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다음 행보가 트로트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된다. 50억 원 아파트를 선물받은 강문경은 이 재산을 어떻게 사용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밝혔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 공간을 만들고 싶다고 전했다. 예를 들어 팬 미팅이나 소규모 콘서트를 열 수 있는 장소로 활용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이는 강문경의 팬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준다. 김태현 회장은 이 소식을 듣고 강문경의 마음이 나를 또 감동시켰다고 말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강문경은 검정고무신 한 곡으로 회장의 마음을 사로잡고 상상 초월의 선물을 받았다. 이 사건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심이 만든 기적이다. 트로트 팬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강문경의 가치를 새롭게 깨달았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2025년 4월 강문경의 이름은 트로트 역사에 깊이 새겨졌다. 그의 노래가 앞으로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2. 단독 몇 달치 약봉지 털어먹고 죽을 생각, 13년째 우울증 박서진. 군 면제 이후 인터뷰. 가수 박서진이 군 면제 논란이 터졌을 당시의 심경을 밝혔다. 1일 서울 중구 텐아시아 사옥에서 박서진과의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다. 박서진은 오랜만에 진행한 언론과의 인터뷰에 다소 긴장한 모습으로 등장했다. 수줍게 스튜디오에 들어섰지만 카메라 플래시가 터질 땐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하게 사진 촬영에 임했다. 이날 박서진은 지난해 불거진 군 면제 및 거짓말 논란과 관련해 속 시원히 해명했다.
앞서 본지는 지난해 11월 28일 박서진의 군 면제와 관련해 단독 보도한 바 있다. 박서진은 가정사로 인한 정신질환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았다. 해당 판정은 이미 오래전인 20대 초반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대해 박서진은 19살부터 혼자서 3평 5평 되는 방 안에서 살며 가수 준비를 했다. 그때부터 우울증은 시작됐던 것 같다. 20살 초반부터 병원에 다니기도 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러면서 군 면제를 받았다고 하면 비리가 아니냐고 말하니까 숨기고 싶었고 조심스러웠다. 보통 병역 면제에 대해서 타당성보다는 불법적인 경로로 면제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나. 특히 정신병으로 면제받았다고 하면 어디서 날 써줄까 싶었다. 나에겐 숨기고 싶은 단어였다 오고 말했다. 이어 이전엔 희망의 아이콘 느낌이 있었는데 약 먹고 자살하려고 했다. 손목을 그었다 하면 불운의 아이콘이 될 것 같더라. 그래서 숨겼다라며 몇 달치 약봉지를 털어먹고 죽겠다고 했을 때 무대를 해도 기억이 없었다. 현타가 오더라라고 덧붙였다. 특히 군 면제 사실이 알려졌을 땐 이미 그가 MBN 현역가왕 2분에 출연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팀 미션을 앞두고 있던 박서진은 악플을 보며 상처를 받기도 했다고. 그는 평소에 스스로 상처를 내는 편이다. 좋은 댓글보다도 안 좋은 댓글을 찾아본다. 어떤 사람이 날 미워할까 궁금하다. 모든 글이 응원이어도 악플이 하나 있으면 그게 크게 와닿더라. 군 면제 기사가 나왔을 때는 가수를 은퇴하라는 이야기까지 있었다고 밝혔다. 박서진은 현재도 꾸준히 병원에 다니면서 치료에 전념하고 있다는 근황도 알렸다. 그는 한 달에 한 번씩 간다. 약도 꾸준히 먹는다라며 최근 건강검진을 했는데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하더라. 약이 세서 활동에 지장이 있을까봐 안 먹고 있었다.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해서 약을 챙겨 먹어야 할 것 같다고 설명했다. 한편 박서진은 지난 2월 막을 내린 현역가왕 2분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우승 상금 1억 원은 울산, 경북, 경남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기부했다.